네, 금요일장 잘 마감됐습니다. 오늘 시장도 역시나 금요일장이다 보니까 금요일장다운 그런 종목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오후에 일부러 들었다가 급락시키는 종목이 있었고, 또 아침에도 뭐 반짝 들었다가 급락시키는 종목들, 오늘 전반적으로 아침에 먹고 나면은 오후에는 뭐 뚜렷하게 종목을 계속 이렇게 체크하시지 않는다면은 뚜렷하게 뭐 먹을 게 있는 그런 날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제 코스피도 외국인 기관 매도가 나왔고, 외국인은 뭐 사실 매도가 많지가 않은데 기관 매도가 많습니다. 오늘 기관 매도의 주력은 연기금이고요. 그래서 코스닥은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왔고, 연기금은 코스닥에서는 지금 계속해서 매수를 해주고 있는데, 오늘 뭐 코스피에서는 기관이 거의 뭐 지수를 이렇게 지지주 누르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오늘 뭐 철강주가 좀 좋게 움직였고요. 일단 지금 전략 검색에서 저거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요. 오늘 일단 상한가 들어간 거에서 앤디포스 굉장히 이제 중요한 자리죠. 그래서 오늘 변곡점 가능성 있는 캔들 만들어놨고, 오늘 첫 번째 상한가입니다. 거래대금 2,800억을 터트리면서 시가총액이 3,500억이거든요. 그래서 거래대금 터트리고 외국인 기관, 특히 뭐 기관은 투신해서 오늘 물량이 좀 들어왔고요. 외국인이 이 종목을 오늘 하루 종일 리드를 했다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도 일단 보셔야 되겠죠. 월요일 날 갭상승 나올 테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지 요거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때 지금 앞에 가격 밀집 구간 그리고 추세 이탈 자리 좀 매물대가 존재하죠. 7,000원 돌파 자리부터는 매물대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돌파 과정에서 오늘보다 더 강한 거래대금이 들어온다면 추가적인 상승 흐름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자가진단 키트 얘기가 나오면서 오늘 휴마시스 이슈가 만들어져서 일단 상승이 나왔는데, 중요한 거 오늘 상한가를 다 싹 해결하지 못하고 지금 끝났어요. 뭐 시간에서 물량 쌓아놓은 걸로 볼 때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일단 이 종목도 월요일은 관심 종목으로는 봐야 되지만 일단 뭐 상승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요거 감안하고, 중요한 거는 이 종목은 이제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완전하게 돌파시켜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물대가 없다라는 거. 장점은 그거 하나입니다. 완전하게 신고가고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좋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포스코 강판은 이제 오늘도 다시 한번 어제가 그런 매직 캔들 오늘 분출. 자, 분출 이후에 수렴이 나오느냐, 쉬었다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느냐, 요거만 체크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분출 나오고 이 종목도 완전한 신고가로 갔기 때문에 세워놨다가 가느냐, 또 바로 가느냐. 바로 가면은 월요일 날은 들었다가 청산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세워놓고 가는지 요거만 이제 체크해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뭐 오늘 전체적으로 철강주들이 대부분 좋고요. 자, 오르비텍도 이탈했다가 오늘 다시 한번 거래대금 터트리면서 1800억 정도, 시가총액 2200억짜리고 1800억 정도 거래대금을 터트려 놨기 때문에 이 종목도 일단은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 오늘 장중에 10,000원 돌파는 했었지만 다시 한번 10,000원을 돌파하는지 여부 요거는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뭐 가지고 있는 종목에서 요 정도 보시면 되겠고, 자, 여기 이제 새로운 게 들어와 있는데 급등 후 22평 수렴. 네, 여기에서 수렴 나온 종목들은 뭐 우리가 아는 종목, 지금 대형 포장도 가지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급등 후 22평 수렴 나오고 있는 종목들, 요런 종목들이 반전갭 만들거나 거래대금 터지면은 날아갈 수 있는 종목들이 여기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종목들은 좀 대체적으로 보셔야 되고, 22평 수렴보다는 아무래도 급등 후 5일 이평선에 수렴돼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갭이 좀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지금 돌파했다가 아직 이격은 있지만 이게 골든크로스를 만들던지 아니면 여기서 땡겨서 22평을 끌어올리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일단은 좀 잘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이런 종목들도 보면은 지금 상승 나오고 계속해서 이렇게 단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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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위로 방향 정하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급등 후 지금 5일 이평선 수렴하거나 22평 수렴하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도 일단은 좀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종가에서 두 개 포착했고요. 얘도 앞전에 이게 전고점 돌파할 때 소개드릴 때 쳐놓은 건데 아마 상승이 이만큼이 나왔네요. 그 당시에. 자, 이 종목 제가 말씀드린 자리가 요 자리 같아요. 이날 거래대금 터졌으니까, 자, 이제 이렇게만 되면 전고점을 확인하러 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후에 보면은 네, 요렇게 좀 수렴이 나왔다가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급등 후 요렇게 수렴 나오는 거. 지금 요게 그러면 결과적으로 제가 좀 전에 전략 검색에서 말씀드린 급등 후 5일 이평선에 수렴하고 있는 종목이죠. 요런 종목들이 요렇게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2평 수렴이나 5일 이평선 수렴한 종목들, 급등하고 수렴한 종목들, 요런 종목들도 좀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종목을 뭐 다 관심 종목에 담아두시는 것보다 몇몇 종목들 거래대금 좀 터트려 놓고 뭔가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있거나 요런 종목들 위주에서 체크하고 보신다면 아침에 움직임이 나왔을 때 요 종목에서 움직임이 나오면 아, 얘네는 오늘 비대위 가능성이 있구나, 또 호가가 강력하게 빽빽하게 쌓여 있는데 강력하게 먹어가 주는지 요거만 확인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도 지금 전고점 돌파하고 이렇게 네, 매집이죠. 분출.
다시 한번 분출 나오고 지금 이렇게 수렴 과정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이렇게 되면은 급등 후 5일선 아직 수렴이라고 볼 수는 없죠. 올라타진 않았기 때문에. 하지만 오늘 종가 매수된 건 5일선에 안착한 이후의 움직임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중요한 자리죠. 그래서 여기서 바로 5일선 태워놓고 바로 올라가면서 22평을 끌어올려서 갈 것이냐, 아니면 수렴이 나오면서, 그러면 수렴이 나온다면 9,000원과 여기 저점 사이에서 박스 구간이 만들어지는 거죠. 가격 차이로 보면 지금 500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겁니다. 500원 갭이 있는 건데 여기 구간에서 박스 구간을 만들면서 횡보하면서 22평을 만날 가능성도 높은 거죠. 그래서 바로 올라가면서 22평을 끌고 올라가는 게 가장 좋은 모습이고요. 자, 대원미디어도 지금 뭐 큰 상승 나왔습니다. CG죠. 애들 그 만화 영화나 이런 거 보면은 대원미디어에서 CG 기술이 굉장히 높이 평가받고 있죠. 보신 분들은 좀 아실 테고요. 일단 상승 나왔다가 가격 조정과 지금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데 최근에 만들었던 저점 라인을 이렇게 박스 구간을 만들어 놓고 저점 라인을 잡고 있습니다. 얘도 다시 여기서 상승으로 가면서 22평을 끌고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좀 더 횡보를 할 것인지 요거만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랩지노믹스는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전고점 자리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얘는 끝났다는 캔들은 아니죠. 절대 그런 건 아닙니다. 오늘 거래대금을 또 이렇게 터트려 놨기 때문에 시가총액은 뭐 2,800억 분이 안 하는데 오늘 거래대금을 3,300억을 터트렸어요. 그러니까 거래대금을 다시 한번 많이 터트려 놓고 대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상승이 쭉 나왔다가 쭉 빠지는 종목. 얘가 지금 오늘 지금 분봉에서 보면은 30분봉이 이런데요. 상승 나왔다가 쭉 빼놓고서 이렇게 수렴했다가 이후에 이제 다시 한번 방향을 잡을 가능성이 있죠. 월봉에서도 보면은 뭐 앞전에 상승 나온 거 딱 그런 모습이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양봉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끝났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추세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도 3만원까지는 목표가 잡아볼 수 있겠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종가나 윗꼬리에서 단봉으로 세워놓던가 아니면은 수렴 과정을 가졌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오면서 상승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외국인에서 소폭 매수가 좀 들어왔고요. CS윈드도 다시 한번 5일선에 이격 줄여놓고 있고 다시 한번 올라타면은 또 추세 만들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일단 뭐 전고점 부근 네, 요렇게까지는 목표가를 한번 잡아볼 수 있겠고요. 오디텍도 계속해서 수렴 나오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이제 뭐 거래만 터지면서 위로 방향만 잡으면 갈 수 있는 자리고요.
쌍용 코퍼레이션인데요. 어제 제가 이 종목은 오늘 좀 잘 보셔야 된다. 움직임이 만약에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세워놨습니다. 그러니까 도지 플러스 삽바 플러스 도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끝난 게 아니죠. 월요일도 얘는 일단은 체크를 하시면서 잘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드림시큐리티도 오늘 하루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도지 플러스, 삽바 플러스 도지로서 쉬어가는 흐름이죠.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도 일단은 체크를 잘 해보셔야 되겠고 방향만 잡는다면 상승 흐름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좀 전에 22평 급등 후 22평 수렴 나온 전략 검색이 있는 종목이죠. 대형 포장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끝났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거래만 들어온다면 언제든지 상승으로 방향 잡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뭐 나머지 종목들은 전체적으로 좀 쉬어가는 분위기가 되겠고요. 자, 휴니드도 어제 뭐 말씀드렸는데 오늘 시초가 좀 잘 보셔야 된다. 오늘 뭐 종가상 22평 이탈 나왔기 때문에 청산하고 빠져나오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일단 빠져나오고 난 이후에 뭐 다시 움직임이 나오거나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여기 박스 구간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올 때 장중에 보고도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요 구간에서만 내가 체크를 할 수 있다면 장중에 들어가도 충분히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백광산업도 어제 방향 못 정했는, 어제 이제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이렇게 되면 월요일은 위든 아래로든 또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뭐 철강에서 좋은 움직임 나왔고 지금 세아제강 같은 것도 오늘 거래대금을 좀 터트려 놓으면서 많은 거래대금은 아니지만 네, 의미 있는 고점을 돌파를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신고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다시 한번 쉬었다 가느냐 바로 가느냐 요것만 체크하면 됩니다. 그래서 쉬어갈 때는 1, 2, 3 A, B, C냐 하루 쉬냐 이틀 쉬냐 3일째 방향 정하느냐 요것만 보시고 3일째 방향 못 정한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전략 검색에서 5일선에서 수렴하고 있느냐 혹은 빠져서 22평 수렴하고 있느냐 요것만 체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 그런 움직임으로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동국제강도 신고가고요. 현대비앤지스틸 오후에 거래가 좀 들어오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월요일날 바로 상승이 안 나온다면 단봉 캔들로 세워놓는 움직임이나 혹시나 갭 떨어뜨려 놓고 몸통에서 또 이렇게 하루 세워놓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후에 움직임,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가 들어오는지 요것만 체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철강 관련주들은 전체적으로 다 좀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뭐 아침에서 가장 먼저 이미지 메이커 역할을 했던 종목이죠. 문배철강이고요. 이 종목은 끝났다고 볼 수가 없는 종목이에요. 얘는 끝났다고 보는 게 아니라 오늘 거래대금을 터트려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지금 몸통이 없는 윗꼬리를 몸통으로 만들면서 올라가주는 흐름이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은 이후에 추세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후에 뭐 바로 상승 나올 수도 있고 하루나 이틀 세워놓고 다시 한번 상승 나오면서 추세 만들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 윗꼬리를 이렇게 길게 달았던 자리를 몸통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은 얘는 추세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얘는 끝났다고 보기는 어렵고 다시 한번 거래가 들어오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는 종목이 되겠고요. 자, 뭐 대장주는 뭐 요 정도 상승이 나와서 일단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종목들은 뭐 그 정도입니다. 그 정도 움직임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철강 종목에서는 일단 월요일날 쉬어가는지 요거 여부만 체크해 보시면 되겠네요. 섹터가 쉬어가는지. 그래서 철강은 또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자, 바이오에서도 오늘 뭐 앤디포스나 휴마시스는 보셨고요. 노바텍 같은 종목도 지금 전고점 돌파를 해놨죠. 얘도 지금 회사 내용은 굉장히 좋습니다. 돈도 잘 벌고 그러기 때문에 노바텍 같은 종목도 체크하시면서 외국인 기관 오늘 수급 들어오고 연기금에서도 좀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월요일날 추가로 상승 나오는지, 상승이 안 나온다면 쉬어가고 그 다음에 움직임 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네요. 그래서 뭐 방역진단이나 바이오 섹터는 월요일도 일단 잘 체크를 해 보셔야 되겠다 보여지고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레고캠 바이오는 왜 오늘 급락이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신금투에서 오늘 얘를 때렸거든요. 물량을 신금투에서 때렸는데 오늘 지금 체크된 걸로 봤을 때는 연기금에서는 어제 매수했던 17,000개를 오늘 그냥 매도를 했습니다. 그동안에 뭐 매수했던 거는 가지고는 있는데 지금 뭐 투신이나 또 보험이나 금융투자는 매수를 했고요. 어쨌든 신금투에서 때렸습니다. 오늘 외국인도 수급이 들어왔는데 왜 이렇게 급락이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거는 뭐 이후에 얘기가 나오겠지만 어제 제가 요런 자리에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런 종목들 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 또 본의 아니게 이런 캔들을 만들어놔서 어쨌든 뭐 지저분하네요. <laughs> 왜 이랬는지 금요일날 이유는 모르겠지만 뭔가 있겠죠. 뭔가 있으니까 또 이렇게 빠져나오는 걸 수도 있고, 신금투에서 왜 얘를 때렸는지 뭐 이후에 공시가 나오거나 여기에 대해서 또 뭔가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거는 나중에 좀 체크를 해보면 되겠고요.
자, 소프트캠프 같은 것도 지금 앞전에 상승이 나왔다가 이렇게 전고점을 만들어 놓고 있죠. 그래서 소프트캠프는 오늘 뭐 외국인은 매도가 나갔는데 얘는 사실 방역 단계를 상향 조정하느냐 안 하느냐 이건데, 지금 뭐 경상북도는 군 단위는 방역 단계를 완화를 시켜줬어요. 8명까지도 모임이 가능하다. 군 단위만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시범적으로 26일부터 일주일간 시행한다 그러는데 조금 뭐 방역 단계를 뭐 크게 더 조정할 만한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확 늘어나지 않는 이상은 그럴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는 뭐 재택근무 관련주로 움직인 거 아니에요? 소프트캠프나 알서포트나. 하지만 알서포트보다는 소프트캠프가 훨씬 차트는 좋죠. 오늘 뭔가 움직임이 번쩍번쩍 들어오다가 말았는데 체크는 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래서 월요일날 세워놨다가 화요일날 움직임 나오는지 한번 체크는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보여주고요. 그래서 요 정도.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라온시큐어. 자, 요렇게 이제 몸통에서 이렇게 세워놨는데, 요런 애들이 뭐 요쪽 이슈들 다시 한번 만들어주고 얘기가 나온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거래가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오늘도 뭐 썩 좋은 시장은 아니었죠. 하지만 또 금요일이다 보니까 오전에 딱 먹으면은 먹고 나서는 오후에는 뭐 뚜렷하게 먹을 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리고 또 미국 시장이 어제 장 초반에 분위기 굉장히 좋았고 상승이 나왔는데 영감님 말 한마디 때문에 미국 시장이 어제 또 그렇게 출렁거리면서 빠졌습니다. 그래서 세금 문제죠. 세금 문제. 노동하지 않은 어떤 불로소득에 대해서는 세금을 40%까지 뭐 얘기를 한다. 뭐 이렇게 뭐 얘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 비트코인도 앞전에 구두 개입을 계속 했었고, 우리나라도 지금 뭐 구두 개입을 이제 하고 있는데, 미국은 구두 개입을 하다가 비트코인에 대한 세금을 뭐 80%를 매기겠다 뭐 이런 <laughs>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돈을 뭐 펑펑 찍어내고 나더니 세금이 많이 필요한 건지, 아니면은 뭐 비트코인 시장을 지금 풋을 만들어, 비트코인 인버스를 만들어 놨죠. 인버스 만들고부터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빠지기 시작한 겁니다. 상품이 나오고 나니까 의도적으로 내리 누르는 것 같아요. 비트코인 인버스를 가지고. 그래서 인버스 뭐 초창기에 매수하신 분들은 또 수익이 많이 났을 것 같아요. 비트코인도. 그래서 뭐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시장을 시장에다가 이렇게 맡겨놓는 게 아니고 자꾸 이렇게 개입하면서 뭐 감나라 배나라 자꾸 떠드는데 썩 좋지는 않습니다. 자기들 입맛대로 끌고 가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 같고요. 그래서 미국 시장도 어쨌든 뭐 노인네가 얘기를 했으니까 다음 주 수요일 FOMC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될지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 그럼 역시나 다음 주 시장도 좀 어수선한 흐름이 지속되지 않을까. 결과적으로 보면은 지금 상한가 들어간 종목들 강력하게 움직임 나왔고, 그리고 어제 말씀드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오늘 움직임 나온 종목들 보면은 하루 상승 나오고 하루 쉬었다가 가는 종목들, 이틀 쉬었다 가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도 계속 체크를 하셔야 돼요. 거래대금 터트려 놓고 의미 있는 캔들 만들어 놓은 종목들이라던가 아니면 상한가 들어간 종목들이 가장 1순위가 되겠죠. 다음날 보는 첫 번째 종목으로는 상한가 들어간 종목이 그 다음날 시세를 한 번 더 줄 가능성은 높습니다. 그 다음날 상승이 나왔다가 음봉으로 돌릴지언정 일단은 아침에 시세를 만들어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서 먹을 구간은 반드시 존재를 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런 종목들 위주로 어수선한 시간에 지금 시장에서는 이런 종목 위주로만 좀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면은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 다음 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